필수 개념 장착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먼저 기체 운동론에 관련된 것들만 간단하게 먼저 보고, 그에 관련된 형태들로만 질문주 문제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문제들 가지고 먼저 간략하게 연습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열역학까지 추가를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는 기체에 대한 평균 운동 에너지를 우리가 좀 이해는 하고 있어야 되겠죠. 이해라기보다는 어쨌든 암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어, 기체 분자 운동론에 관련된 것들은 항상 비반응계를 가지고 물어봅니다. 반응계에서 물어보지 않아요. 반응하게 되면 구조가 달라지기 때문에 구조가 달라지는 것도 질 운동 에너지가 좀 달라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단원자 이상 기체 가지고 많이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선형 분자가 돼주더라도 벌써 운동 에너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 바로 다음 같은 분자도를 가지고 자유롭게 운동하는 정도가 각각의 축의 방향에 따라서 이분의 케이티씩 있다 보니까 K는 볼츠만 상수라서 결국 운동에너지라고 하게 되는 것은 무엇에 비례가 되겠니? 라고 하면 운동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온도에만 비례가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평균 운동에너지라고 하게 되는 것이 온도에만 비례가 된다라고 하는 것 한 가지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자체의 부피가 너무 작고 상호간의 인력이 없다라고 우리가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바로 걔 전체에 대한 평균적인 운동에너지를 완벽한 탄성 운동을 하게 되고요. 완전한 탄성 충돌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위치가 움직여지게 되는 병진 운동을 통해서 우리가 설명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원자 이상 기체로서 봤을 때 얘기가 돼요. 자, 그래서 다음같이 이분의 삼 케이티로서 말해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과 동시에, 그럼 이 용기 안에 움직이게 되는 걔 평균적인 에너지라고 하게 되면 말 그대로 입자수에 우리가 비례가 될 수 있는 크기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바로 내부 에너지라고 하는 거 보통 U라고 썼을 때 내부 에너지는 입자수에도 비례가 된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을 해두시고, 덕분에 그래서 우리가 몰수 곱하기 온도에 비례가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래서 압력과 부피 곱으로도 비례가 되는 것을 쓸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몰수도 우리가 추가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게 내부 에너지 꼭 주의를 해두시고, 그 다음에 평균 속력에 관련된 부분은 입자 하나에 대한 평균적인 속력은 중학교 때부터 이분의 엠브이제곱이라고 우리가 보통 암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 기억 안 나시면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거 한 가지에다가 평균 운동 에너지가 우리가 위에서 이분의 삼 케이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 등식 관계로부터 이 서로 지우고 입자 한 개에 대한 질량을 우변으로 나눠주고, 그리고 K값을 다음과 같이 바꿔줘가지고 아보가드로 수분의 R값이라고 하는 볼츠만 상수에 대한 걸 바꿔 넣어주게 되면 입자 한 개에 대한 질량과 아보가드로 수만큼 곱이 돼주기 때문에 이러면 아보가드로 수만큼에 대한 질량, 즉 따라서 일 몰계에 해당되는 질량으로 바뀌어지게 된 셈이 되겠죠. 그래서 가장 핵심인 건 몰질량의 반비례가 되고 바로 온도의 비례가 되는데, 그런 것들이 루트의 반비례가 되고 루트의 비례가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속력을 어떤 것으로 얘기를 해주든지 간에 우리가 뭐 다 어느 경우가 됐든지 간에 온도에 무조건 비례가 되고 몰질량에는 반비례가 된다라고 하는 것, 루트의 비례, 루트의 반비례 꼭 기억해 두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거기다가 속력이라고 하는 것들에는 조금 구별되는 게 좀 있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분출 속력입니다. 앞에서 제가 문제를 풀 때도 하나 먼저 도입시켜서 출제를 해드리기도 했지만 분출 속력이라고 하는 건 시간당 이동한 거리가 아니라 바로 통과된 입자수, 빠져나간 입자수로 얘기를 해주게 돼요. 따라서 우리가 평균적인 빠르기뿐만이 아니라 어떤 것까지 고려해줘야 되겠니? 라고 하면 농도, 즉 부피분의 몰수라고 하는 것도 고려해줘야 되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단위 부피당 들어있는 입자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갈 수 있는 입자수가 많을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것들 꼭 고려해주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충돌 빈도라고 하는 표현으로도 출제를 할 수 있겠다라고 한 겁니다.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담으로 출제가 가능한 부분 중에 하나는 앞서 얘기했던 바로 이 농도라고 할 수 있는 부분, 부피분의 몰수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크면 클수록 입자 사이의 거리는 가까울 수밖에 없어요. 그게 분자 간 평균 거리로도 비교를 물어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반대가 돼야 되겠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바로 반응이 아닌 비반응기이기 때문에 각자에 대한 물리량들을 서로 다른 기체들에 대해서 비교를 비율관계들로 쭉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음같이 바로 일 번부터 십이 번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쭉 정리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것들이 다 정리가 될 필요도 없겠죠. 사실은 문제를 풀 때 같은 정보들을 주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를 가지고 먼저 지워놓고 나머지 것들 가지고 비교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옆에 있는 개념 체크를 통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시고요. 연습이 잘 되셨다라고 한다면 저와 같이 기출문제로 기본 개념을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